역대하 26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91쪽입니다. 역대하 26장 1절에서 23절까지 봉독합니다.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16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아마샤 왕이 그의 열조들의 묘실에 누운 후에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웃시야가 왕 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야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웃시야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브네 성벽과 아스돗 성벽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 성읍들을 건축하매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구르바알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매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웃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 굽이에 망대를 세워 견고하게 하고 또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물 웅덩이를 많이 파고 고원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웃시야에게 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관 여히엘과 병영장 마아세야가 직접 조사한 수요대로 왕의 지휘관 하나냐의 휘하에 속하여 떼를 지어 나가서 싸우는지라. 족장의 총수가 2600명이니 모두 큰 용사요 그의 휘하의 군대가 30만 7500명이라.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웃시야가 그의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불맷돌을 준비하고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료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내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웃시야의 남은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웃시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는 나병 환자라 하여 왕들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 꽤 긴 본문을 저의 수고로 읽었습니다. 예, 구약 성경은 하나의 스토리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관계가 없죠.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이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어떤 관계가 되는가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점이 있습니다. 웃시야가 16살에 왕이 되었네요. 그리고는 52년을 다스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연이 있어요. 이렇게 오랫동안 통치하게 된 데는 그의 아버지 아마샤가 이 북이스라엘과의 전투에서 패배하고 붙잡혀 갑니다. 그래서 블레셋 라기스에 거주하게 되는데, 그래서 16살의 어린 나이에 왕의 자리가 비었잖아요. 그래서 그를 대신해서 직무대리로 25년을 보내다가 그렇게 해서 긴 통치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아마샤는 자신의 신하들의 반역으로 죽게 되었어요. 웃시야는 이 섭정을 마치고 이제 독립적인 제대로 된 왕권을 가지게 되었는데, 이 어려운 때에 왕이 된 그는 아주 탁월한 리더십으로 나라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웃시야는 아버지에 대한 복수라도 하려는 듯 이 블레셋을 정복해버렸어요. 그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남쪽 아라비아 또 여러 족속을 정복하였고, 또 이스라엘 이 아래 옆에 있는 암몬 족속은 스스로 조공을 바치기도 했습니다.
또한 웃시야는요, 여러 가지 정책을 펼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물 웅덩이를 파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시골에 가면 조그마한 저수지들 있잖아요. 저기 이렇게 뭐 이렇게 물을 가둬놓나. 특별히 비가 잘 내리지 않는 곳이라면 더더욱 그렇게 웅덩이를 만들어서 필요할 때 받아쓰고는 했습니다. 그렇게 이 사람도 물 웅덩이를 파서 농사에 필요한 물 자원을 충분히 확보하게 됐죠. 그리고 이번 저희 많은 가축을 가르는 목축업을 장려했는데요. 또한 좋은 밭에 농부와 또 포도원지기들을 보내서 농사를 적극 장려했습니다. 이거는 그때의 산업은 농사였으니까요. 이를 통해서 경제적인 부와 국방이 아주 탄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왕이죠. 나라를 부강하겠어요. 근데 이렇게 된 데는 웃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5절에 보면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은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러니까 선지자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 선지자가 또 선해요. 하나님의 묵시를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왕이 받아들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동안에 형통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에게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이건 약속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인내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그 인내하는 과정 속에서 이 믿음을 빼앗겨 버리기도 해요. 정말 하나님이 계시긴 계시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 잊지 않으려고 하나님께서는 약속된 말씀인 이 성경을 기록하여서 우리에게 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만 그러는 게 아니라 과거의 역사 속에서도 다 그랬다는 거예요. 넘어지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어떻게 됐습니까? 그의 강성함은 고스란히 교만이 됐어요. 힘이 있는데 그게 교만이 됐어요. 그건 패망의 지름길이라고 했죠. 이 사람도 똑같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구하고 있는가 아니면 형통을 구하고 있는가? 형통이라는 말은 너무나 좋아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앞뒤가 좀 순서가 달라요. 하나님이 없으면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이루는 게 형통이겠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먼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형통이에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는 곳, 하나님이 동의하지 않는 곳에는 관심을 두지 않게 되죠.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먼저예요. 하나님을 구하고 그 다음에 형통은 결과물입니다. 역대기를 살펴보면 공통점 하나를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을 찾을 때 형통하고 하나님을 떠날 때 무너집니다. 영락없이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참 중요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먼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먼저다. 아니, 천국도 여러 번 이야기했죠. 천국도 천국인 줄 가봤는데 하나님이 없다. 그럼 거긴 지옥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너무나 행복하고 평안한데 하나님이 없다. 여기 떠나야 될 자리. 그대로 머무르면 안 된다. 사실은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그렇게 나를 경책합니다. 아, 하나님이 없네. 이 고요한 평안 속에 하나님이 없네. 그러면 우리는 스스로를 아주 불편하게 만듭니다. 기도할 때다. 나가야 된다. 깨어 있어야 된다. 내 몸이 편하니까 영적으로 오히려 다운되는 거예요. 이게 깨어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성공 후에도 변치 않으려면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되겠죠. 우리에게 평안이 있다는 것은 성공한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 그 성공이 교만으로 이어지지 않으려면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말씀과 기도로 무장한다는 건 도대체 결과적으로 무엇을 위한 것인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기 위함이죠. 그거 외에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본다, 하나님께 기도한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거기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웃시야는 하나님이 아닌 형통을 구하고 있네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웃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하려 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무슨 잘못이야? 하나님을 예배하러 성소에 갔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거기에 제사장이 있었거든요. 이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을 택하사 그를 통해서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영광을 얻지 못할 겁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자기가 왕이라고 하는 그 자존심도 내려놓고 하던 일을 멈추고 회개해야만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권력을 가지면 가질수록 자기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움직이는데 이 말을 듣고 자기의 그 큰, 자기보다 높은 사람이 없잖아요. 그걸 그 앞에서 엎드려 조아리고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하고 돌아서는 것이 복된 사람이죠. 그런데 이 왕은 회개는커녕 니까지 제사장이 뭐냐라면서 왕인 나의 일에 참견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보시고 그 자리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기게 했습니다. 누구나 볼 수 있는 이마에다가 나병을 때렸어요. 이는 하나님께서 앗수르 왕을 그 성전에 들어온 것을 하나님께서 쫓아낸 것입니다. 나병이 걸리면 거룩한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사장 앞에서 큰 소리 쳤던 그는 하나님께 징계 앞에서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자, 치적과 명성으로 가득했던 이 웃시야를 무너뜨린 원인은 다른 게 아니었죠. 하나님을 떠난 교만이었습니다. 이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자신의 존재를 망각하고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은 것과 똑같아요. 그리고 그 결과로 에덴 동산에 쫓겨났죠. 아담과 하와는 이렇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웃시야는 성전에서 쫓겨났고 또 나병이 있기 때문에 왕궁에도 있을 수가 없었어요. 거기서도 쫓겨났습니다. 그런 용맹스러운 용사였고 건축자였지만 이렇게 그의 강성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버리는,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교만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경우가 우리 주변에서도 종종 보죠. 아, 우리가 정말 깨닫고 돌이켜야 될 줄 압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듣지 못해요. 사람들은 종종 말씀을 보면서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모르는 것은 죄는 아니에요. 그 모르면 내가 모른다고 말해야 돼요. 하나님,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저 이거 모르지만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갑니다. 하나님, 제가 잘 모르겠어요. 분별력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갑니다. 나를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께서 내 눈이 아니라 내 머릿속을 통과해서 마음에 아버지께서 나를 주장하세요. 그리고 나를 인도하심을 알게 돼요. 기가 막힌 지혜가 그에게 담겨지는 걸 말합니다. 나는 그런 말이 뭔지 잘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이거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 귀한 분이 참 많아요. 아는 지식은 많고 성경적 지식은 많지만 그거는 그냥 말할 뿐이에요. 뭐 지혜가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모습도 보이지 않아요. 거만해요. 아, 그 인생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입니다. 영속적인 성공은 정말 자만을 부르더라고요. 아, 해보니까 되네, 또 되네, 또 되네. 아, 하나님 이것을 허락해 주시는구나. 나에게 복을 주시는구나. 자랑까지 하면서 다닙니다. 그런데 그의 삶을 보면 하나님을 떠난 삶이에요. 순종은커녕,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는커녕, 일도 바빠서 기도할 시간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 고요하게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도 항상 마찬가지입니다. 넘어졌다고도 다시 나와서 다시 시간을 확보하죠. 하나님의 만나는 시간, 이건 다시는 빼앗기지 않겠다. 하나님께 엎드린 시간도 다시는 빼앗기지 않겠다. 이런 도전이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더 많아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말입니다. 하나님께 의존하던 그 마음이 점점 줄어들어요. 조금만 뭐하면 하나님을 찾다가 그러다 보니 이제는 뭐 자신이 만만해졌어요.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기 시작해요. 그것 봐. 이게 맞잖아. 이게 통하잖아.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 우리는 이 정도면 됐지라는 말은 곧잘 합니다. 아, 이 정도면 됐어 라고 스스로 이렇게 끝낼 때가 있죠. 근데 이젠 하나님이 없이도 할 수 있어 라는 말은 감히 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그 정도 믿음은 있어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어 이런 말은 감히 하지 못해요. 이 말은 못하지만 우리는 자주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기는 합니다. 이런 말은 해본 적이 없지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무너져 버리는 그런 내 자신을 발견하기도 해요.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돌아가야죠. 정신 차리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기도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잘한다는 게 별거 아니죠. 아, 내가 하나님을 떠났네. 곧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요즘 잘 되는 걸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것 같아. 나에게 축복을 하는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또 주변에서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하나님이 목사님을 축복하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성공이 하나님의 인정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결과보다 내가 지금 나의 일을 우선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일을 우선하고 있는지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일 이거부터 점검한다니까요. 지금 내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인가 아니면 일인가. 그러니까 형통이냐는 거예요. 형통은 좋은 말이긴 하지만 하나님보다 형통을 원한다면 그건 잘못된 순서죠. 우리의 정체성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꾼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꾼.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존재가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입니다. 웃시야처럼 이런 낭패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섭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왜 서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그 의 앞에서 나의 의를 내려놓기 위함입니다. 나의 의는 간혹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데 사용하거든요. 나의 의는 간혹 내가 교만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 앞에서 나의 의를 내려놓기 위해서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정 앞에서 내 열심을 내려놓게 됩니다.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그렇게 열심히 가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을 때가 있어요. 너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그 내 열심을 내려놓는 겁니다. 성경에 열심 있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 열심이 하나님을 떠나요. 하나님의 뜻이 정반대 방향으로 갔던 것이 요나 아닙니까? 자신의 목숨까지도 걸 만큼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이제 물고기 뱃속 안에서 자신의 열심도 자신의 의도 하나님으로부터 굴복당하게 되죠. 행복한 겁니다. 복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 내 계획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은 말씀 앞에 무릎 꿇는 시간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이 요나 그렇게 까불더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니 기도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총이죠. 하나님은 간혹 우리의 삶을 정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부를 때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사업에 부도가 나서 정리가 돼버려요. 내가 그렇게 의지했던 것들이 무너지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삶이, 나는 그것으로 인해 복된 줄 아는데 하나님이 떠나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모든 것이 떠나고 난 다음에 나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인생이 되었던 것이죠. 무엇을 하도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니까요. 우리의 삶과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도 있죠. 우리 개인에게 주어진 숙제, 가정에게 주어진 숙제, 또 교회에 주어지고 나라에 주어진 숙제들이 있습니다.
그를 위해서 우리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겸손히 엎드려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려놓는다라고 하는 건 정말 복된 일입니다. 우리 못 내려놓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내려놓게 하실 때가 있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인도할 때도 그렇게 인도하는 줄 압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떠난 자가 있나요? 하나님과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나요? 아버지, 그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제일 먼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23명의 피택자들이 그와 같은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선한 일꾼이 되게 하여 주소서. 점점 자라가게 하여 주소서. 점점 기쁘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직분은 나에게 주신 크나큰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축제에 온 성도들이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복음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눈을 들어 내 가족 중에 또 내 지인 중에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충만한 복음 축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처소의 문제도 하나님은 알고 계신 줄 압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가라고 하는 그 땅으로 옮겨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게 하여 주소서. 이곳이든 저곳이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땅이면 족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형편이 좀 나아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기를 원합나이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예인교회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이 시간 성령의 역사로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소서. 감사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우선이 되게 하소서. 가정의 복음화를 이루어 주소서. 사랑하는 환우들 외롭지 않게 하시고 평강의 은총을 더하여 주소서. 소망의 은총을 더하여 주소서. 치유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